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에, 전우 여러분의 그 십 퍼센트가 구독을 해 주셔가지고 만 칠천육백이 되고 있는데요. 어, 십칠만 육천 명. 저는 다 백 퍼센트가 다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반이라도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더 힘이 나서 더 용기가 나서 우리 전우들의 에, 위상도 더 높아질 건데 좀 안타까운 마음 뭐 금할 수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나이 팔십이 다 된 사람들이 십 퍼센트씩이나 이렇게 봐주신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저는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충성. 게다가 후원까지 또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 전우들을 생각하시면 정말 눈물겹고 가슴이 참 멍한데요. 오늘은 그 제가 요즘 그 조금 그 에, 이화중 회장이 재선되는 바람에 좀 뭐 별로 그 마음이 이렇게 우울, 약간 우울해요. 우울해서 어 사실 축하해 줘야 될 일인데 그렇게 축하하는 마음이 안 생기는 이유가 뭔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만은 하여튼 간에 축하를 해주고 싶은데 축하하는 마음이 안 나와요. 음. 근데 축하하는 마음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이화중 회장께서 좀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 지부장 모집에 대해서 일단 에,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그 총회 무효에 대한 거를 한번 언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어, 계획을 해가지고 오늘 한, 한꺼번에 두 가지 하기는 좀 에, 여러분도 헷갈리고 나도 말하기도 헷갈리고 서로 혼선이 오기 때문에 나눠서 어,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오늘 일 부는 지부장 모집 문제. 에, 지난 사월 일일, 오늘이 사월 오일이죠. 식목일이네요. 사월 오일 에, 금요일 오후 지금 여섯 시 방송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섯 시, 일곱 시 좀 땡겼어요. 빠르면 다섯 시. 에, 날씨가, 음, 봄 날씨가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빨리 끝내고 또 일을 봐야 되기 때문에 에, 시간이 많이, 이 사실 뭐 하나 하려고 보면요, 이 자료 수집해야죠. 통화해서 검색해야죠. 여러 가지 그 기록도 이게 편집 준비, 어, 원고 써야 되죠. 어느 정도 그 저 신문 원고도 써야 되고, 또 방송 하려면 그 문제점 또 대책 이렇게 분석도 해야 되고, 분석 대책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저는 운동도 해야 되고 또 여행도 해야 되고 나름대로 또 뭐 여러 가지 개인 우리 마을 일까지. 그러다가 이제 내일 모레 또 총선 있죠. 내일 모레, 내일 모레가 어, 사월 십일 총선인데, 어, 내일 모레 <laughs> 아니죠. 사월 십일 총선인데 오늘 오일이니까 육, 칠, 팔, 구, 십 아직도 오 일 남았는데, 사전선거, 사전투표, 저는 사전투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상당히 내 불신이 있는데, 한동훈 장관은, 뭐, 한동훈 위원장은 뭘 믿고 사전투표, 사전투표 하는지 모르겠는데, 사전투표는 그 삼 일, 사 일, 오 일 동안에 어디서 무슨 짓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 정말 그 사전투표가 왜 그러냐면 열어보면은 뚜껑을 열어보면은 거의 막 한 팔십 대 이십으로 차이가 막 너무 나니까, 그 한 사십 대 육십도 아니고 팔십 대 이십 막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이게 뭐 문제가 크지 않냐 해가지고 의심하는데, 한동훈 위원장 이런 사람들 왜 의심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자신 있게 나가는데 뭘 믿고 그런지 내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에, 그만큼 자기들도 나름대로 어, 연구를 했겠죠. 우리보다 낫겠죠. 우리보다, 우리보다 생각하는 게 여러 가지 더, 어, 전문가들이니까 어, 믿고 거기에 그 동참을 해야 되지 않냐 싶은데, 저는 어, 본투표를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사전투표 절대 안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 본에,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부장 모집이 사월 일일자로 나갔어요. 사월 일일자로 면직, 전, 전 지부장들을 다 면직을 했어. 전 지부장들을 다 면직을 했으니까 십칠 개 지부장 다 면직을 하고, 임원들도 다 면직을 해야 되나요? 안, 안 해야 되나요? 임원들은, 근데 박수진 부회장 같은 게 어떠나 내가 생각해 보니까 지금 그 부회장을 에, 사퇴를 안 했단 말이야. 아직까지는. 사퇴를 안 하면은, 어, 사퇴서를 내지, 낼 때까지는, 에, 새로운 그 임원이 선출이 돼 가지고 사퇴서를 받을 때까지는 임원이 아니겠느냐, 부회장이 아니겠느냐 싶은데, 어, 사퇴서를 아직 안 냈으니 아직까지는 부회장일 것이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에, 본인은 뭐 듣기로는 뭐 사퇴 처리가 된 걸로 이렇게, 에, 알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한마디 위로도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데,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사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어, 그래서 안영준 지부장도 십칠 개 지부장 중에 에, 면직, 면직은 지금 사월 일일자로 됐는데, 에, 아직 사월 일자 면직이 되면은 그건 사퇴서를 내야 되는 거죠. 원래는 사퇴서를 안 내도 면직이 돼요. 왜냐하면은, 에, 모든 그 임원 여기 회장의 임기와 같다 그랬기 때문에 회장이 사퇴를 내면 같이 사퇴를 내는 거 맞아요. 그래서 회장이 사퇴 내고 우리 우리 저기 교장 우리 그 정관상에 뭐 어 일주일인가 뭐 이까지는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삼월 이십팔일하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이, 삼 뭐 한 오 일, 어, 오 일이니까 사월 일일이 맞아요. 사월 일일 사퇴한 게 맞아요. 전부 다. 전임자의 임기는 회장의 임기와 같다 하기 때문에 사월 일일자로 전부 사퇴 처리됐다고 봐야 돼요. 임원도 그렇고, 어, 박수진 부회장도 그렇고, 어, 예, 지부장도 그렇고 그게 맞습니다. 사월 일일자로 저는 에, 전임자의 임기와 같다. 그러니까 전임자가 이화중 회장이 사표를 낸 날, 날 내고 난 후에 에, 바로 그 내면 같이 동시에 사표를 낸 게 마찬가지 같은 역할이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조금 디테일하게 뭐 이렇게 발표가 안 되고 정확하게 에, 그 어떤 그 유권 해석이 안 돼 가지고 다들 그 혼선을 빚고 있는데, 근데 그런 것들은 말이죠. 그런 세부 디테일에 가서 문제, 문제가 좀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근본적으로 법적으로 상위법에 그 따르기 때문에 그것이 그것 때문에 뭐 문제가 되거나 그것 때문에 무효가 되거나 이런 건 없어요. 여하튼간에 그 지부장 문제부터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월 일일부로 면직이 돼 가지고 에, 사월 사일부터 오일간 사, 오, 육, 칠, 팔 월요일까지 그 지부장 그 신규 모집을 모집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그 이화중 회장이 다 같이 간다, 같이 간다 했기 때문에 십칠 명 지부장 다 같이 가야 정상인데, 뭐, 뭐 내가 볼 때 안영준 지부장은 좀 어렵지 않겠냐 보고, 에, 나머지는 거의 같이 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물론 또 그 중에서 이제 또 누가 뭐 뒷돈을 막 일억씩 댄다든지 오천만 댄다든지 천만 댄다든지 이러면 또 바뀔 수도 있다 하는 그런 뭐, 뭐 의심도 있지만은 요즘은 그 자금 흐름이 에, 천만 원만 이렇게 찾아도 어, 이렇게 현금 찾으면 바로 그게 기록이 되기 때문에 삼천만 원씩 오천만 원씩 찾아가, 물론 뭐 미리 딱 찾아놓은 거 현금 집에 뭐, 뭐 몇 천만 원 몇 억은 뭐 이렇게 집에 놔놓은 사람도 있긴 있다고 해요. 부자들은. 여유 있는 사람들 또 그렇고 뭐 해, 지부장 할 사람들은 몇 천만 원 어, 미리 찾아놨을 수도 있고. <coughs> 그래서 딱 모아놨다가 뒷돈 탁 갖다 지르면은 뭐 바뀔 수도 있겠죠. 음. 그리고 에, 근데 사실은 말이야, 미리 주면은 그게 뇌물이, 뇌물죄, 뇌물은 아니지만은, 어, 매간 매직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 수재, 정재, 수재, 정재가 돼가지고, 수재, 정재는 준 사람도 처벌받고 받은 사람도 처벌받기 때문에 또 그 <coughs> <clears throat> 어, 그 자수를 못하는 경향이 있긴 있, 있다고 하지만은 여하튼간에 에, 같이 간다 했으니까 가능하면 같이 가는 사람이 에, 일단 임명을 해주고, 해주고 그 다음에 가서 이제 미리 이렇게 주면은 저기 음, 매간 매직이 되니까 끝난 뒤에 인사차로 인사치레로 통상 하던 대로 뭐 삼천이든 오천이든 천이든 뭐 어떻게 뭐 어느 정도 지금까지 했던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음, 자, <clears throat> 같은 약간 긴 같이 기침기가 있어가지고 감기 감기 몸살이 약간 있는데 음. 예, 물을 좀 마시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하튼 간에 에, 일단 임명을 해놓고 받지 않겠느냐. 음. 사월 팔일까지 이제 그 지부에다가 어, 어, 지원서를 제출해요. 각 지부장들 하고 싶은 사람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지부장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지부에 빨리 문의를 해가지고 에, 오늘 방송을 좀 빨리 땡겨서 해야 되겠네. 문의를 해가지고 그 급여 서류 같은 거 다 알아가지고 준비해서 사월 팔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오후 두 시 안에 제출을 한다니까 지부에 가다 접수를 하면은 지부에서는 그걸 종합을 해가지고 지부에서는 심사하는 게 아니고 뭐 급여 서류가 좀 미비한 게 있나 이런 서류를 확인해 가지고 서류가 제대로 다 들어왔으면은 그걸 사월 십육일까지 사월 십육일까지 에, 다음 주 화, 그 다음 주 화, 다음 주 화요일까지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 이제 그 중앙에 보내는 거예요. 중앙에는 중앙에 이제 인사위원회에서 이제 그거를 인사위원회는 정말 이제 심의를 하죠. 심의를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사월 이십이일이나 예, 발표를 하고 임명장을 전 이건 뭐 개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음, 어, 그 저기 일괄 일괄 그 면직 처리하듯이 일괄 임명을 어, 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경에는 이 그 한 이, 삼 일 안에 십육일 날 하면은 십구일 날 십팔 일 날 할 수도 있죠. 뭐 한 이틀에 바로 발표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때쯤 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 잠시 보고, 보고 넘어가면은 지금 이하종 회장이 이렇게 에, 총회에 당선이 됐단 말이에요. 임시총회에서 당선이 돼가지고 여기 이제 어디야 그 잠깐 그 내가 그 음, 월참에 에, 그걸 보니까 이렇게 당선이 됐더라고. 음, 당선 유튜브가 나왔더라고. 이렇게 이제 행사를 하고 당선이 이제 이거 유튜브가 이 월참 유튜브는 말이죠. 한 뭐 일주일 정도 늦게 나와. 어, 그래서 이 월참 유튜브는 나는 뭐 그날 막 그 현장에서도 하고 하는데 월참에는 어떻게 뭐 이걸 유튜브를 한 일주일씩이나 늦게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하여튼 간에 그렇다 치고 사월 일일자로 이렇게 전부 안영준, 김부길, 뭐 박성원 해서 이렇게 전부 면, 어? 면, 직을 면함, 직을 면함 이렇게 전부, 음. <coughs> 아이고, 큰일 나네. 십칠 개 지부장 이렇게 전부 면직이 됐는데, 우리 <clears throat> 안영준 지부장은 사월 일일부로 지부장을 면함, 안영준 지부장은 뭐 유월 일일까지 하고 싶은데 이, 이 개월이 땡겨진 것 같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보건부가 저희들 싸움을 부추기는 보건부 장관 꼭 고소고발. 근데 보건부 장관을 이걸로 가지고 고소고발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없어요. 이걸, 이걸로서 근거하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이하중 이십팔 가지 제목 중 확실한 공직선거법 위반, 뭐 몇 가지 공직선거법 위반 말고 공직선거법 위반, 이것도 공직선거법 위반 이러면은 예, 이게 그, 어, 공직선거관리위원회 이거를 그 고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근데 고발을 그때 벌써 지난주에 사 년이나, 어, 지난 장, 한 사 년 전에, 아니, 오, 삼 년 전에 그 대통령 선거 때인지 하여튼 간에 그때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벌써 공직선거법은 공소시효도 지났고, 공소시효, 공직선거법은 또 하더라도 그 일단 그 <clears throat> 월참이면 월참에 상벌위원회에서 해야 되는데, 뭐 회장이 상벌위원장, 사, 상벌위원장이 회장을 뭐 그 처벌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안 되고 될 만한 걸 이야기해야 되는데, 우리 안영준 지부장이 조금 막 성질이 급해가지고 막 아무거나 막 들이대는데, 이십팔 가지 제목 중에 확실한, 이십팔 가지 제목 중에 확실한 것이 무엇인지 난 잘 모르겠어요. 난 이거 확실한 게 별로 없는 것 같더라, 내가 보니까. 그걸, 이거를 그 내가 저기 보니까 그 김진태 우리 그 시설장이 음 많이 제공한 것 같은데, 김진태 시설장하고 내가 몇 번 만나봤는데, 내가 좀 죄송한 게 김진태 시설장하고 내가 직, 좀 내가 도와줬어야 되는데, 그걸 내가 좀 바빠, 바쁘고 멀고 여의도 너무 멀어가지고 못 도와주다 보니까 이렇게 이, 연, 안영준 지부장한테 한 것 같은데, 김진태 지부장은 또 우리 여러 가지 그 제한사항이 많이 있어요. 김, 김진태 시설장은 우리 전우가 아니고 이제 장애인 단체 시설장이기 때문에 장애인이라고 해서 뭐 우리 월참하고 전우가 전우로서 고소고발은 안 돼요. 이 사람은 하려면 저기 이하종 개인 김진태 우리 회장 나 전화 몇 번 통화 전화가 안 되는데, 내 이 사람한테 좀 상, 내가 좀 도와주고 싶어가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근데 안영준 씨하고는 해서 안 되고 돈만 쓰는 것 같은데 변호사비랑 나는 돈 안 받고 해준다는데도 어, 이를 전화를 안 해주시네. 예. 이거는 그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어, 사기면 사기 뭐 이렇게 해서 해야지, 그거 똑바른 거 하나 사기죄를 하나 제대로 된 거 내가 하나 물어 찾아내서 해준다면 내, 이게 이 고소고발 하려면 말이죠. 여기 확실한 이런 확실하려면은 육하원칙이 딱 떨어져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시간 장소 뭐 저기 목적 그 당시에 뭐 어떤 물증 그 뭐, 뭐 영수증 뭐 확실하게 정확하게 딱 떨어져야 돼. 육하원칙에 의해서 그것이 떨어 확실한 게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뭐 이십팔 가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스물여덟 가지 하면 이, 한 개가 일 년 걸리면 스물여덟 가지 이십팔 년 걸릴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데, 내가 김진태 시설장하고 내가 만나서 개인적인 거는 내가 뭐 변호사법 위반 이런 돈을 받으면 내가 변호사법 위반이지만 돈을 안 받고 해주는 거는 상담 서로 간에 이제 내가 문서 작성해주고 서류 작성해주고 하나하나 내가 조금 그 신경을 못 써서 참 미안하고, 양반이 나한테 신경을 많이 썼는데 내가 신경을 못 써준 건 정말 김진태 우리 시설장한테는 미안해요. 근데 안영준 지부장이 말이죠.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안영준 지부장이 제대로 해야 돼, 하려면은. 그래서 음, 조금 안타까운 게 있고, 여기 저기 우리 월참에 그 이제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이 김북일, 박성훈 이 지부장들 있잖아요. 지부장들 전부 이 사람들이 거의 같이 가지 않겠냐 싶은데, 이제 같이 안 갈 사람, 못 갈 사람이 보니까 어 거의 다 있는데, 전남의 유봉 씨가 이고 광주의 윤창준 씨, 광주의 윤창준 씨가 조금 음, 에, 안영준 씨하고 같이 둘이가 좀 위험하고, 나머지는 음, 거의 같이 가지 않겠냐 이렇게 싶어요. 광주 윤창준 씨하고 에, 안영준 씨하고 안영준 씨는 좀 말썽이 많이 있는 있고 대체로. 근데 그래도 이런 양반들도 문제를 그 안 하시려면 우리 이하종 회장이 불러서 음, 서로 화해를 하고 문제를 풀어서 같이 가야 정상이야. 안영준 씨도 같이 가고 윤창준 씨도 같이 가고 같이 가자 했으면 열여덟 명, 열일곱 명 다 같이 가줘야 말썽이 없어. 그러면 나도 어쩔 수 없이 같이 갈 수밖에 없어. 근데 그 사람들 배제하면 어차피 나도 따로 가야 돼. 예를 들면 이 지부장들이 전부 같이 간다는데 그 전우방송이 이 물론 전우방송이야 뭐 어떤 뭐 하여튼 편, 편파적으로 기울어지는 거 아니고 그때그때 봐서 아, 잘 되, 잘 되는 쪽으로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요. 전우방송이라는 거는 무슨 뭐 그 제가 뭐 개인적으로 감정으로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전우들을 위해서 이 회장을 바꿀 수 있으면 바꾸, 바꾸되 못 바꾸면은 회장을 고쳤어야 될 거 아니야? 못 고쳤으면은 말이야 두들 패서라 끄집어 내, 내리는 한이 있더라도 하여튼간에 회장을 어, 상대를 해야 되니까 에, 어떻게든지 뭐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내가 일하는 거지 내 개인의 무슨 내가 사리사욕을 위해서 일하는 건 없어요. 물론 뭐 나한테 잘해주면 좋지. 나도 나한테 못해주는 사람보다 잘해주는 사람이 좋죠. 그러나 그건, 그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공적인 생각은 공과 사가 분명하잖아요. 우리는 어, 여러분들 잘 뭐 장교 출신들이라고 해서 그런 게 아니지만은 저는 특별히 좀 공과 사가 분명해요. 에, 아무리 뭐 친해도 나쁜 거 우리 친구들도 나쁜 거 나쁘다 그러지. 저, 친구들이 뭐 다 뭐 백 명 중에 아흔아홉 명이 말이 저기 좋다 해도 나는 반대 안 좋, 안, 안 좋은 거 안 좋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좀 내가 뭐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에, 아이고, 이, 자꾸. 그래서 그 보훈 이 사월 일부 이, 이게 좀, 좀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한번 다시 봅시다. 예. 그래서 이 지금 우리가 그 이 개인 우리 김진태 사업본부하고 안영준하고 또는 같이 갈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안영준하고 김진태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괜히 거기 아무 관계 없는 사람끼리 제가 만약에 그 김진태 시설장을 동원하면은 사적인 그러니까 뭐 공적인 월참하고 문제가 아니고 월참 회장 이, 이화종이 개인하고 김진태하고 사이에 얽힌 문제를 풀어내는 거, 그거 그렇게 노력해야지. 월참하고 김, 저 이화종하고 김진태하고 월참하고 이화종하고 김진태하고는 관계가 사실은 다 틀려요. 공, 공과 사가 분명히 나눠져 있기 때문에 법이란 게 어, 공과 사가 분명히 나눠져 있어요. 근데 그 김진태 씨는 예를 들면은 전우가 아니기 때문에 월참하고 상, 월참을 상대로 해서는 어, 어느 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이 전후가 되면은 그래도 고발이라도 할 수 있어. 고소는 직접 당사자라야 회원이라야 할 수 있는 거고, 같은 전후면은 당사 같은 회원이 아니라도 어 뭐 예를 들어 고엽제 회원이라도 월참에 그 월남 참전 전후라면은 고발은 할 수 있어. 고소, 고발, 그리고 이 음, 민사, 형사, 공적, 사적 이게 구분이 확실하게 돼야 돼. 근데 김진태 회장 시설장 같은 경우는 에, 고소 고발도 안 되고 민사밖에 안 돼. 민사. 형사도 안 돼. 아, 형사는 돼. 개인 간의 형사, 개인 간의 형사, 개인 간의 민, 민사는 되는데 이 월참하고의 형사, 월참하고의 민사 이건 안 돼. 월참에 무슨 뭐 어, 시설을 에어컨을 뭐 떼먹었다 이거 하려면은 김진태가 그 고소고발하면 그건 아예 그건 자격이 없어. 보훈처에다가 고소고발해도 자격이 없어. 김진태라는 사람은 보훈 저 월참의 회원이 아니에요. 전후가 아니기 때문에. 월참의 시설을 하고 있고 월참에 뭐 납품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사적으로 하고 있는 거지 공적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월참하고의 뭐 사업을 제휴를 했다. 그것도 사적으로 제휴한 거지 어, 그것이 그 공적으로 제휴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법적으로 확실하게 구분이 돼야지 그냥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저기 뭐야 내가 그 수임 수재 정제 이것도 내가 이야기를 하니까 수재 정제는 변호사하고 다 상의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업무상 횡령은 될 수가 없다. 그런데 업무상 횡령 될 수 있어요. 그건 걸게 달려서 거는 사람 마음이지. 거는 사람이 예? 업무상 횡령을 걸 수도 있고, 아니 살인한 사람을 말이지. 사기로 걸면 그게 되겠어요? 사기한 사람을 살인을 한, 하고 되겠어요? 그냥 업무상 횡령, 업무상 횡령은 왜 그 상조에서 일억이 일억 오천만이 들어왔어요. 들어왔으면은 들어온 돈을 어디에 썼느냐, 들어온 돈, 돈을 어떻게 들어왔느냐를 따지는 것은 수, 배임 수증제지만은 그 돈이 들어온 거를 어디다 썼느냐, 너 다 개인적으로 썼지 않느냐, 이거 다 어디가 썼느냐, 요거는 업무상 횡령이란 말이에요. 그, 그, 보, 어, 월참에 들어온 돈은 월참에 회장으로서 관리할 의무가 있는데 그거를 관리를 성실하게 하지 않고, 어? 개인 사적으로 어, 낭, 사, 사, 썼다. 그러면 그건 업무상 횡령이 되는 거예요. 업무상 횡령으로 안 된다는 사람 보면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런 면에서 그, 지금 그 안영준 씨가 뭐 스물여덟 개 있다는 것도 제가 검토, 그 김진태 씨가 스물여덟 개 가지고 있다는 것도 내가 검토를 해보면은 그거를 그 제목이라든지 민사라든지 형사라든지 또는 이게 구분이 업무상 횡령이 될 건지 사기가 될 건지 살인이 될 건지 이 죄목을 제대로 붙여야지, 죄목을 잘못 붙이면은 평생 고생해. 아무리 좋은 것도 아무리 좋은 증거 다, 다 가지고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런 문제들을 저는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방송하니까 우리 김진태 전우님은 저한테 꼭 연락해 주시고 어, 저하고 같이 에, 제가 한번 봐드리겠다. 제가 그 여의도에 사무실을 내기로 해서 사무실을 내가 뭐라고 못 냈는데 에, 내 자동차를 자동차를 사무실로 쓰기로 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지난번에도 여의도에 가서 사무실을 쓰려고 보니까 제가 출퇴근이 그 일단 안 돼. 그래서 여의도까지 출퇴근하려면 여의도 아예 그 저기 뭐야 그 뭐야 오피스텔을 어 하나를 더 해가지고 두 개 한 한 군데 한두 개는 내가 자고 한 군데서 사무실 내고 이렇게 하면 가능하겠더라고. 그래서 사무실 두 개 얻을까 생각했는데 두 개 얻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아예 하나 하나도 얻는 것도 하나 얻으면 그 가기가 힘들고, 그래서 아예 내 사무실에다가 아 내 차에다가 뒤에다가 탁자를 하나 놓고 어 거기서 차에서 주차장에 대놓고 차에서 그 컴퓨터를 가져와가지고 컴퓨터 그 차에서 되니까 차에서 컴퓨터를 방송도 차에서 하고 어 그 그래서 문서 작성도 차에서 하고, 그런 그 문서 작성도 그 저기 이메일로 보내주면 내가 검토가 쉬운데 이 문서를 막 이만큼 프린트 아웃 해가지고 와. 프린트 아웃 해가지고 하면 그걸 내가 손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메일로 보내주면 내가 얼마든지 손 볼 수 있어요. 충성.